오소서 성령님. 오늘 제일 독서는 마카베오기 상권의 말씀입니다. 어제까지 하권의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 다시 상권의 말씀이 나오는 까닭은 상권과 하권의 이야기가 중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와 그제 엘아자르의 순교와 일곱 형제의 순교 이야기를 들었고 이어 마카베오 항쟁이 시작됩니다. 박해자들은 순교자들의 신앙을 꺾기 위해 고문을 합니다. 그러나 순교자는 박해자의 말에 굴복하지 않고 죽음을 택합니다. 결국 순교자가 이긴 것이고 순교자 안에 계신 하느님께서 승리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인 전투에서 순교자들이 이겼기 때문에 이어지는 마카베오 항쟁이 승리로 끝날 것이 예견됩니다. 오늘 독서에서 배교를 강요하는 관리들이 모데인에서도 제물을 바치게 하려고 옵니다. 관리들은 마타티아스에게 당신도 왕명을 따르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 아들들은 임금의 벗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임금의 벗이라는 표현은 왕의 측근이라는 뜻으로 고위 관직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마타티아스는 나와 내 아들들과 형제들은 우리 조상들의 계약을 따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어 어떤 남자가 우상의 제단 위에서 희생 제물을 바치려 하자 그를 쳐 죽입니다. 이는 민수기에서 피느하스가 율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 지므리와 미디안 여자를 죽인 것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 후 마타티아스는 율법에 대한 열정이 뜨겁고 계약을 지지하는 이는 모두 나를 따라 나서시오 라고 말하며 항쟁을 시작하는데 이것이 마카베오 항쟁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어 우십니다. 지난 구월 삼십일 복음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의 여정을 시작하셨는데 마침내 예루살렘에 이르셨습니다. 마르코 복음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거부하는 지도자들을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 비유하시며 마지막으로 경고하십니다.
루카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두 번째로 탄식하십니다. 백성들, 특히 지도자들은 그들 가운데 와 있는 하느님 나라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것을 두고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네가 알지 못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직역하면 너의 방문의 때 혹은 너의 찾아오심의 때를 내가 알지 못하였다입니다. 이 찾아오심이라는 단어는 루카복음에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나인에서 과부의 외아들을 살리셨을 때 군중들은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찾아오셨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루카복음 일 장에 나오는 즈카르야의 노래는 찾아오심으로 시작해서 찾아오심으로 끝납니다. 즉, 그분께서는 당신 백성을 찾아와 속량하시고로 시작하여 높은 곳에서 별이 우리를 찾아오시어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됩니다. 찾아오심이라는 단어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탈출기의 말씀과 만납니다. 시나이 산에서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느님 말씀을 전하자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의 고난을 살펴보셨다는 말을 듣고 무릎을 꿇어 경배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찾아오심이라는 단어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마타티아스는 율법에 대한 열정이라는 모습으로 자신을 찾아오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항쟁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자신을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알아뵙지 못함으로써 비극적 운명을 맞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이라고 말씀하시며 우십니다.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이름이 무색하게 예루살렘은 기원 후 칠십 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 무참히 파괴됩니다. 오늘도 예루살렘은 여전히 평화와는 거리가 먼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이 자신을 찾아온 주님을 알아뵙지 못했던 까닭은 메시아를 기다리면서도 자신의 기대에 맞는 메시아만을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을 물리칠 만큼 힘있고 강력한 메시아를 원했던 예루살렘은 십자가 위에서 무력하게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알아 뵙고 있는지 성찰합니다. 주님은 이 미사 안에서 성체 성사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가족과 이웃, 형제 자매들과 나누는 반가운 인사 안에서도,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의 절박한 처지를 통해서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실망이나 아픔이나 어려움을 통해서도 찾아오십니다. 예상치 못한 일을 당했을 때 그 일을 통해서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물리치지 않도록, 나의 기대에 맞는 예수님만을 맞아들이려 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지금 당장의 어려움은 예수님을 통하여 새로운 성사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렐루야의 말씀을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